미국에서의 마지막 집을 정리하며 떠났을 땐 몰랐습니다. 한국의 밤이 이렇게 낯설 줄은요. 고향인데 고향 같지 않은 이 감정이 어느새 마음 깊은 곳을 눌렀습니다. 돌아온 첫날 창밖으로 보이는 가로등 불빛이 어쩐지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삼십 년 넘게 살아온 땅을 떠나왔는데 마음은 아직 그곳에 놓여있던 걸까요? 이젠 낯선 미국보다는 익숙한 한국이 나을 거라 생각했지만 정작 익숙했던 건 한국이 아니라 미국에서의 내 일상이었습니다. 그걸 깨닫기까지 딱 일 년이 걸렸습니다. 사례 일. 노후는 평화로울 줄 알았는데 숨이 막혔습니다. 육십팔 세 김정숙 씨 이야기. 김정숙 씨는 캘리포니아에서 삼십오 년을 살았습니다. 남편과 함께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아이들을 키워냈고 미국 시민권도 받았습니다. 아이들은 현지에 정착했고 부부만 은퇴를 맞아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서울 근교의 작은 아파트를 전세로 얻고 둘만의 인생 이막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좋았습니다. 음식도 반갑고 말이 통하는 것도 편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상한 답답함이 찾아왔습니다. 버스 타는 것도 어렵고 은행 가는 것도 복잡했어요. 전화 상담도 너무 기계 같고 병원은 복잡하고 기다림도 지쳤고 딱히 무슨 일이 생긴 것도 아닌데 하루가 무겁게 느껴졌죠. 가장 힘들었던 건 일상이 사라진 느낌이었습니다. 미국에선 식당 문 열고 손님 맞고 장 보고 대화 나누는 매일이 있었지만 한국에선 그런 리듬이 사라지고 나니 몸도 마음도 점점 가라앉았습니다. 남편과는 대화가 줄었고 티비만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하루가 너무 길더라고요. 누가 나 좀 불러줬으면 했어요. 그런데 아무도 나를 모르는 세상에 던져진 느낌이었죠. 결국 김정숙 씨 부부는 귀국한 지 십일 개월 만에 다시 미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 집은 아직 그대로지만 그들은 거기서 삶의 중심을 되찾고 싶었습니다. 사례 이. 한국이 그립긴 했지만 내가 설 자리는 없었어요. 칠십 세 박용수 씨 이야기. 박용수 씨는 시애틀에서 은퇴 후 십 년 넘게 사셨습니다. 아내와 사별한 뒤 자녀 없이 혼자 지내던 박 씨는 어느 날 문득 내가 왜 여기 있어야 하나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렇게 한국행을 결심했고 경기도의 한 시니어 임대주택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가 기억하던 천구백팔십 년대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 말투는 빠르고 표정은 차갑고 무엇보다 내가 여기에 있어도 되는가 하는 이질감이 계속 따라붙었습니다. 공공기관 가면 늘 설명을 들어야 하고 어디 가서도 미국 물 먹었나 보네 하는 시선을 느꼈어요. 무엇보다 이웃과의 관계가 생각보다 벽이 높았습니다. 나이든 외국 사람처럼 느껴졌고 동네 슈퍼마저도 그의 존재를 낯설게 여겼습니다. 박용수 씨는 외출을 점점 줄이게 되었고 결국 집안에서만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루 세끼를 혼자 먹고 말을 하지 않는 날이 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 씨는 우연히 근처 복지관에서 외국어 봉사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어 교실 보조 선생님으로 참여하면서 아이들과 웃고 이야기하게 되었고 조금씩 한국 생활의 감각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쓸모있다는 느낌 하나가 사람을 다시 살게 하더라고요. 정든 사람은 없어도 내가 다시 살아갈 이유는 생겼습니다. 감정의 흐름 그리고 교훈. 두 사례는 방향은 달랐지만 똑같이 말합니다. 한국은 고향일 수 있지만 그곳에서의 삶이 바로 편안하진 않다는 것을요. 오히려 일상의 리듬, 사회적 역할, 나만의 공간이 사라졌을 때 마음의 중심이 무너지는 걸 느낍니다. 낯선 땅에서 한국어가 들린다고 위로가 되진 않았고 과거의 추억이 많다고 오늘의 고독이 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다른 길을 찾은 사람이 있고 다시 돌아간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 두 이야기는 묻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디에 서 있나요? 시니어 인사이트. 미국에서의 긴 삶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돌아온다는 일은 단순한 이사가 아닙니다. 익숙했던 언어, 문화, 사람들, 그리고 자신만의 속도를 가진 삶을 내려놓고 새로운 일상에 몸을 던지는 일이죠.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역이민을 고민하다 한국의 가족이나 의료 인프라, 생활비 등의 이유로 결정을 내립니다. 하지만 막상 돌아와 보면 예상과는 다른 현실이 기다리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왜 이런 어려움이 생기는 걸까? 한국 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의 시니어들에게는 낯선 변화가 쏟아지죠. 디지털 중심의 행정, 간소화된 가족 구조, 바쁜 도시의 리듬. 이 속도와 밀도에 몸을 맞추는 일은 단순히 적응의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과 생활 방식의 충돌입니다. 게다가 은퇴 후의 삶은 어느 나라에 있든 소속감과 역할이 무너지는 시기입니다. 미국에서는 교회, 지역 커뮤니티, 봉사활동을 통해 일정한 소속감을 유지할 수 있었다면 한국에서는 그런 공간을 다시 찾는 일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일상은 낯설고 사람들은 바쁘며 자신은 느려집니다. 흔히 하는 오해와 실수. 첫 번째는 한국이니까 다 편할 거라는 기대입니다. 교통, 병원, 먹거리 등 분명 편리한 점도 많습니다. 그러나 편리함은 때로 거리감을 만들기도 합니다. 자동화된 시스템, 키오스크 주문, 어플 기반 예약은 익숙하지 않은 이들에게는 장벽이 됩니다. 두 번째는 주거지를 고를 때 가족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녀 집 가까이 살면 좋겠지 하는 마음으로 도시 한복판이나 낯선 동네로 들어가면 오히려 외로움과 소음, 생활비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미국에서 해온 방식이 통할 거라는 믿음입니다. 예를 들어 은행, 병원, 공공기관의 응대 방식은 미국과는 다릅니다. 지나치게 요구하거나 따지면 오히려 반감을 살 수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외국인의 언어와 행동을 쓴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상황별 선택과 대처법. 도시냐 지방이냐, 아파트냐 단독주택이냐, 가족 근처냐 독립된 지역이냐, 이 모든 선택은 단순히 생활비가 아닌 삶의 감정 구조를 기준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만약 아직 에너지가 있고 사회 참여의 의지가 있다면 지역 커뮤니티가 활발한 소도시나 시니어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는 자치구를 선택해보세요. 반대로 조용한 삶을 원한다면 생활 편의시설이 도보거리 내에 있고 의료 접근성이 좋은 중소도시의 시니어 전용 임대주택도 고려할 만합니다. 어떤 선택이든 반드시 두세 곳을 미리 살아보는 체험 기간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한번 정착하면 이사 자체가 부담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 작지만 효과적인 방향 전환. 무엇보다 중요한 건 기대의 재정비입니다. 역이민은 미국보다 나은 무언가를 기대하고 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삶의 리듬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미국에서의 삶은 느긋하고 수평적이었다면 한국의 삶은 밀도 높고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이 리듬에 몸을 맡기되 자신만의 페이스를 되찾는 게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동네 카페에 가서 신문을 읽고 동네 시장에서 장을 보고 주 이 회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식의 작고 반복적인 루틴이 큰 힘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소통의 창을 여는 것입니다. 교회든 작은 독서 모임이든 나와 같은 시기를 겪는 사람들과의 만남은 외로움의 가장 큰 해독제입니다. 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조용한 변화 한 가지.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변화는 하루 예산 노트를 쓰는 일입니다. 미국에서는 카드와 수표로 관리되던 돈이 한국에서는 현금과 계좌이체, 간편결제로 분산되기 쉽습니다. 수입과 지출을 매일 적어보면 내가 어떤 곳에 가장 지출을 많이 하는지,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어디서 받고 있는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기록은 단순한 가계부를 넘어서 나의 생활을 되돌아보는 거울이 됩니다. 하루가 불안한 이유가 단지 외로움 때문이 아니라 돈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소액이라도 스스로를 위해 쓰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매주 금요일에는 일만 원 이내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을 사 먹는다는 식으로요. 그 행위가 하루를 버티는 힘이 되어줍니다. 마무리하며 역이민은 새로운 시작이면서도 동시에 끝맺음이기도 합니다. 정들었던 곳을 떠났다는 상실감, 익숙해져야 한다는 압박감 사이에서 버거움을 느끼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와 반복되는 루틴은 그 버거움을 천천히 덜어냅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이곳에서도 나만의 일상이 만들어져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버겁다는 말 대신 살만하다는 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 길 위에 서 있는 시간일 뿐입니다.